통조림 줬어. 가서 먹어. 안 먹는 척 하지 말고. 나 간단히 먹을 거지 너. 이 자식이 얼마나 능구랭인지 몰라 이거. 컴컴이 놈. 아유, 또 솔로몬 여기까지 왔네. 만나면 좋은 친구네 얘네들은. 또 발라당. <laughs> 아이, 웃긴다 이 새끼들. 솔로몬 이렇게 싸마로 의도가 없어. 그냥 서로 노는 것만 좋아하지. 근데 이 수염이 저놈이 막 물어 제껴갖고 그랬지. 컴컴아, 저기 통조림 줬으니까 가서 먹어. 응? 어? 저놈이 가서 먹을래나? 우와, 저놈 여기 가서 또 먹네. 저런. 너 저쪽 밑에서 먹었잖아. 안 먹어? 그래. 컴컴이 건 놔둬. 가겠습니다.